Jetzt zeigen wir mal, wie gut wir nuckeln können.
<laughs> 어? 입 연다, 입 연다. Trinkt er?
Nein.
Ich glaube, ich muss weg.
Jetzt gibt's Essen.
맛있다. 제가 왜 지금 숨어 있냐면은 젖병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. 제가 유축을 한 건데 이제 왜냐면은 제가 키안이 곁을 이제 계속 지킬 수는 없잖아요, 이제. 그래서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젖병 연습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키안이가 쪽쪽이도 안 물고 젖병도 안 무는 거예요. 근데 모유수유 하는 아이들이 좀 많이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는 진짜 한 9시간 동안 키안이가 아무것도 안 먹고 젖병 거부를 했었고, 어머머머머, 어머, 웬일이야, 웬일이야. 근데 울지는 않았어요. 뭐 그 9시간 내내 오히려 제 가슴이 불어가지고 난리가 났었는데 어쨌든 그때도 안 먹고, 그리고 <laughs> 최근에 저거 문제 때문에 이제 저 산파님이랑 통화를 했었어요. 그러면은 차라리 저거를 아빠한테 맡겨봐라. 왜냐면 엄마가 주려고 하면은 엄마는 가슴이 있는 걸 아니까. 그래서 아빠 보고 너는 이것밖에 없어 라는 거를 <laughs> 갈김에 숨어야 돼.
Ja.